어미에다가도 한번 말아줬어요. 어미가 또 새끼를 못 먹게 하네. 아무튼 그렇게라도 너라도, 너라도 먹어라. 어, 잘 먹네, 애미는. 새끼 낳고 나서 많이 먹지를 않아서 개가 많이 말랐어요. 그 전에 이제 양보하고 그러더니 이제 새끼들이 컸다고, 어, 이 밥그릇, 밥, 밥그릇 싸움 합니다, 이제. <laughs> 아무튼 잘 먹네. 너희들은 뭐해? 엄마가 밥 못 먹게 해? 응? <laughs> 못 먹게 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앉아 있어요. 아, 이놈들이 이제 하도 극성스러워서, 아, 이제 잊어먹을까봐 이제 겁나요, 이제. 너무 멀리까지 가가지고. 산속 깊이도 들어가기도 하고, 어, 이러다가 보니까, 음, 더 이상 이제 멀리 가지만 않으면 좋겠는데, 어, 이 멀리들 가요, 얘네들이. 어, 이제 밥그릇도 따로 줘야 될 것 같아요, 이제. 어. <laughs> 너는 어미가 먹질 못하게 하니까 그러니까는 풀이나 뜯고 앉아있네. <laughs> 노는 것들이 너무 귀여워. 어미한테 나중에 저녁 때 한번 또 한번 다시 말아줘야 되겠어요. 너무 잘 먹네.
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시원하고 날씨 너무 좋아요.